안녕하세요. 최재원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저는 경찰서에 조사를 받으러 갑니다. 저희 보통 제가 변호해드리는 저희 고객분들을 위한 수사입회, 그러니까 변호사가 옆에 동석해서 도와드리는 그런 수사입회가 아니라 제가 조사를 받으러 갑니다. <laughs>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어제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최재원 씨 맞냐? 그래서 저는 뭐 제가 평소 때 하고 있는 사건 중에 동부경찰서 사건이 있으니까 그 사건인 줄 알고 뭐 수사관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전화를 받았더니 저보고 조사를 받으러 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냐, 제가 조사를 왜 받냐 그랬더니 수사관님 말씀은 제가 자동결제 택시를 카카오톡으로 불렀는데 뭔가 잘못됐나 봐요.
약 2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결제가 안 됐는데 택시 기사님이 그걸 모르고 지나갔나 봐요. 근데 결제를 안 하고 택시를 이용했다, 뭐 그런 취지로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사를 받으러 와야 된다고 하네요. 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한번 조사를 <laughs> 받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수사입회만 다니다가 제가 조사를 받으러 간다고 하니까 저도 굉장히 낯섭니다. 정말 별일 아닌 것 같긴 한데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조사를 받으러 경찰서에 간다고 하니까 굉장히 마음이 심란합니다. 네, 평소 때 제가 도와드렸던 저희 고객분들 기분이 어땠을지 충분히 뭐 이해되는 그런 기분입니다. 정말 찝찝하고 기분 참 이상하네요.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렇습니다. 예, 이제 다 와가네요. 제가 다른 조사건 때문에 몇 번 온 적이 있는데 제가 조사받으러 오는 거는 네, 처음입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경찰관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이제 조사를 받으러 오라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사실관계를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게 제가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새벽에 택시를 타고 이제 저기 무주를 갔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정확히 기억은 안 났습니다. 기억은 안 나서 처음에 이제 경찰관이 전화 왔을 때는 그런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뒤로 다시 확인해 보니까 제 핸드폰으로 이제 구글 타임라인을 알아볼 수 있더라고요. 일주일만 지나도 사실 그 전에 무슨 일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에 나와 있는 타임라인을 찾아보고 제가 그날 아, 어떤 일이 있었구나, 어디로 갔구나라는 걸 사실 유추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택시비를 충분히 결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는 보통 이제 택시를 부를 때 자동 결제되는 걸로 해서 택시를 부르거든요. 근데 자동 결제 시스템을 했는데 왜 결제가 안 되는지 저도 사실 좀 의아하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봤고 고객센터에다가도 문의를 하고 이게 아마 컴퓨터 프로그램상 아니면 핸드폰 오류상으로 이게 문제가 있었다 이런 내용을 좀 알게 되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수사를 받으러 가면서 이런 내용들을 다 확인을 시켜 드리려고 고객센터 상담 내용이라든지 당시에 제가 계좌에 충분히 택시비를 결제할 금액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제 직업이 뭐 어떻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준비를 해서 그 수사관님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좀 자료를 좀 준비를 해서 갑니다. 네, 이런 내용을 전부 다 수사관님한테 보여주고 수사관님한테 확인을 좀 시켜드리고 충분히 해명을 하고 나오겠습니다.
조사를 다 받고 나왔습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내용은 간단해서 빨리 조사가 끝났는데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는다는 게 굉장히 이렇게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인 줄 몰랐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결과는 아마 저도 나중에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과 나오는 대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재원 변호사입니다. 결과 통지서를 최근에 이렇게 받았습니다. 당연히 결정 내용은 불송치, 혐의 없음이고요. 이제 피의사실의 요지라고 해서 피의사실의 요지는 이제 제가 새벽에 택시를 타고 도착을 했는데 택시 운임을 정상적으로 납부할 것처럼 거짓말, 기망을 하고 대금을 지급하지 않아서 무임승차 사기를 했다, 이런 취지의 이제 피의사실이었는데 조사 결과 기망하고 사기를 할 혐의는 없었다, 그럴 고의는 없었다, 이런 취지로 이제 불송치가 되었습니다. 증거가 불충분하다 하는 내용이고요. 일단 제 주장은 불송치 이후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택시 어플 이용해서 선결제 처리를 했지만 어플 호출 취소가 되어 가지고 결제가 취소되었다. 그런데 이용 내역이라든지 고객센터에 질의하고 응답했던 내용이라든지 조사 즉시 변제한 부분이라든지 당시에 제가 이제 계좌나 이런 부분에 지불 능력이 충분했다든지 이런 부분이 모두 이제 입증이 되어서 증거가 불충분하다라는 내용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사받는 과정이 이제 간단한 내용이다 보니까 조사가 그렇게 길지도 않았고 비교적 이제 어려운 사건에 비해서는 신속하게 종결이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서에 이렇게 피의자로서 조사를 받는 게 정말 쉽지 않다. 그리고 정말 힘든 부분이고 정신적으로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을 이번에 많이 알게 됐습니다. 앞으로 저희 사무실 찾아주시는 이제 분들과 이제 상담을 할 때 이런 부분도 더 신경을 써서 이런 심리적인 부분도 같이 상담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생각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저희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